피포 피포 피포피포 프렌즈.
포미가 사라졌어요.
<laughs> 재밌겠다. 친구들도 좋아하겠지. <laughs> 피노, 피첼, 포테루. 우와, 완성! 빨리 친구들한테 전해줘야겠다. 얘들아, 나왔어. 이거 봐봐.
응? 뭔데, 포미?
예. 이거 무슨 일이야, 포미?
바로바로 우리 집 초대장이야.
어? 초대장?
너희 그 소식 못 들었어? 내일 우리 마을에 새로운 빵집이 생긴대. 그래서 내가 내일은 딸기 케이크 먹는 날로 정했어.
딸기 케이크 먹는 날?
다 같이 모여서 케이크를 먹는 거야. 맛있는 건 다 같이 나눠 먹어야 하니까.
하지만 빵집에 딸기 케이크가 없으면 어떡해?
피노, 딸기 케이크가 없는 빵집은 없다고. 걱정 말고 너희들은 내일 우리 집에 놀러 오기만 하면 돼.
알았어, 포미. 기대된다.
포미, 우리 왔어.
어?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는데.
어? 혹시 포미가 집에 없는 건 아니겠지?
설마, 포미가 우리를 초대했잖아.
어? 포미가 없잖아.
그러게, 문도 열어놓고 어딜 간 거지? 그렇게 멀리 간 건 아닐 거야.
어, 그럼 우리 들어가서 기다릴까? 너무 덥다.
햇볕이 뜨거워서 밖에서 계속 기다리긴 힘들겠어. 들어가서 기다리자.
우와, 우리 집이랑 정말 다르게 생겼네.
포미의 집은 정말 알록달록하구나.
어? 바닥에 뭐가 떨어져 있어. 끈적끈적한데. 이게 뭐지?
어? 어떡해. 포미가 준비한 딸기 케이크인가 봐.
햇빛에 생크림이 다 녹고 있어.
왜? 케이크 먹는 날인데 케이크가 없는 거야?
어떡하지?
포미가 알면 속상해할 텐데.
아, 얘들아! 포미가 오기 전까지 우리가 케이크를 다시 만들어 놓자.
케이크를 다시 만들어 놓자고?
하지만 피노, 우리는 케이크 만들 재료가 없잖아.
케이크를 만들려면 빵이 필요한데.
오, 피노, 마침 내가 다 같이 먹으려고 빵을 가져왔어.
정말? 좋았어. 그럼 포테로 빵으로 케이크를 만들면 되겠다.
나는 우리 집 정원에서 딸기를 가져왔는데 이걸로도 케이크를 만들 수 있을까?
그럼.
그런데 제일 중요한 생크림이 없는데 어떡하지?
생크림. 아, 그건 걱정 마, 얘들아. 우유와 달걀만 있으면 내가 생크림을 만들 수 있어.
우와, <laughs> 재료가 다 준비되었네. 케이크를 만들 수 있겠다.
포미가 오기 전에 얼른 만들자.
꽃 냄새 좋다. 파티에는 역시 꽃이 있어야지. 어? 숲이잖아. 나무 향기 너무 좋다. 우와, 이게 뭐지? 버섯이 정말 신기하게 생겼네. 알록달록하다. 아, 저건 뭐지? 무당벌레잖아. 우와, 무당벌레는 이렇게 생겼구나. 너무 귀엽다. <laughs> 넌 어디를 그렇게 열심히 가니? 아, 무당벌레야, 어디가? 아, 딸기가 먹고 싶었구나, 너. 아, 딸기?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 으아!
얘들아, 포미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 아닐까?
그러게. 우리 포미를 찾으러 가야 하는 거 아니야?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으아! 얘들아!
포미!
미안해. 파티를 위해서 꽃을 준비하려다가 그만 숲에 가서.
<laughs> 파티를 위해서 꽃을 준비하려고 정원에 갔다가 숲까지 갔다 오느라 늦었다고, 포미.
맞아, 미안해. 빨리 케이크 먹자. 잠깐, 케이크 어디 갔지? 으아! 케이크가 다 녹아버렸잖아.
우리 그럼 케이크 파티 못하는 거야?
그러게.
너무 아쉬운데. 하하하하.
나 때문에 케이크 파티를 할 수 없게 됐어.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 포미. 짜잔!
짜잔!
포미, 너를 기다리면서 우리가 케이크를 만들었어.
너희들이 케이크를 만들었다고?
우리가 각자 가져온 재료로 만들었어.
너희가? 내가 숲에서 무당벌레를 따라가지 말았어야 됐는데. 내가 너희를 초대했는데 나는 아무것도 준비한 게 없잖아.
무슨 소리야, 포미. 파티에 빠지면 안 되는 걸 가져왔잖아.
파티에 빠지면 안 되는 거? 아, 꽃!
아니, 바로 너, 포미. 드디어 너가 왔잖아.
포미가 없는 파티는 상상할 수도 없지.
오, 얘들아, 정말 감동이다.
<laughs> 그럼 이제 케이크 파티를 시작해볼까? <laughs>
포미의 실수로 케이크 파티를 못할 뻔했지만 친구들이 힘을 합쳐 케이크 파티를 지켜냈네요. 케이크보다 더 달콤한 건 바로 포미를 향한 친구들의 마음이었네요.
우리는 다른 점이 참 많아요. 서로 다른 모습으로 보내셨죠. 그래도 괜찮아요. 걱정하지 않아요. 성령님이 사랑으로 인도하시죠.
정신없어 보이기도 하지만 호기심이 많을 뿐이죠. 항상 기쁘고 나누고 싶어하는 상큼한 모습으로 보내주셨죠. 공감하기 어려워 보이지만 그래도 신중히 생각하고 있어요. 지혜롭게 친구를 도울 수 있는 똑똑한 모습으로 보내주셨죠.
우리는 다른 점이 참 많아요. 서로 다른 모습으로 보내셨죠. 그래도 괜찮아요. 걱정하지 않아요. 성령님이 사랑으로 인도하시죠.
흙먼지가 불편해 보이나요? 자연을 사랑하는 것뿐이에요. 진심으로 사랑할 줄 아는 마음에 착한 모습으로 보내주셨죠. 미워서 다가가지 않는 게 아니에요. 겁이 많고 조심스러울 뿐이죠. 작은 것들도 소중하게 대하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보내주셨죠.
우리는 말씀과 늘 함께해요. 우리는 주님을 늘 찬양해요.
매일매일 주님과 기도하며 나눠요. 나의 모든 하루 다 주님 것이죠.
우리는 다른 점이 참 많아요. 서로 다른 모습으로 보내셨죠. 그래도 괜찮아요. 걱정하지 않아요. 성령님이 사랑으로 인도하시죠.